예, 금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길어 올리는 인생이 되라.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길어 올리는 인생이 되라. 이런 제목으로 이번 주간 또 마지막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의 마지막 묵상인데, 우리가 이렇게 묵상을 하는 것의 중요한 핵심은 성경의 어떤 한 부분을 깊이 파는 게 아니라 묵상을 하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스스로 성경과 역사 안으로 들어가서 이 생명의 우물이 되는 성경 안에서 스스로 성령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물을 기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라는 거 잊지 마십시오. 우리 교회에서 좀 던져지는 설교와 이런 목, 목, 묵상의 모든 자료가 이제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시편을 묵상을 해도 여러분 스스로 시편의 바다 안으로 들어갈 때 자기 홀로의 생각이나 감정으로만 충만해져서 자기 소설을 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한 구절 한 구절을 주시고자 했던 그 하나님의 의도를 진심으로 만날 수 있어서 참으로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남이 주는 것들 다 씹어 삼킨 거 그거 그냥 링겔 한 가지 맞는 걸로 만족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단지 설교를 듣기만 하면 마치 목마를 때 탄산음료를 마시면 더 목이 마르고 갈증을 느끼게 되는 것과 같아져요. 그래서 어, 자꾸 더 자극적인 것만을 요구하게 되는데 온전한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물을, 물을 마셔야 되듯이 이게 설교가 마중물이 돼요. 그러니까 펌프질할 때 물을 끌어올리는 거를 마중물이라고 그러는데 이 설교를 마중물로 사용을 해서 여러분 스스로 성경의 본문과 그 역사의 상황 안으로 들어가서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접 솟구쳐 넘치게 하시는 말씀의 생수를 얻어야 스스로 참된 기쁨과 복된 이 사람을, 사랑을 누리며 그래서 남에게도 전하고 가르치고 인도하는 이 어두운 땅 속에 빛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시편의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가 여러 가지 주제에 의해서 아주 다양하게 분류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학자들마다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편을 분류를 하는데 그런 다양한 많은 자료를 종합 검토해 볼 때 가장 보편적이고 공통적인 이 분류법으로 이제 구분을 좀 해보면요. 첫째는 이제 교훈적인 시가 있습니다. 이 시들은 시편 일 편에 나타난 이 복 있는 자와 악인에 대한 강론처럼 일정한 주제를 선정해 놓고 그것을 체계적이고 이제 조직적인 방법으로 강론해 나가는 그러니까 교훈시 같은 거로 교훈과 훈계를 목적으로 한 그런 시들, 그건 이제 교훈적인 시다 이렇게 분류를 해요. 관련된 거는 여러분 파워포인트를 보면 몇 장이 그런지를 쭉 다 적어놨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기 바라요. 자, 두 번째는 민족적인 시가 있습니다. 이제 민족적인 시란 뭐냐? 한 민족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역사적인 사건들과 그들의 삶, 그리고 어, 그들의 그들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어떤 묘사한 그런 시라고 볼 수 있어요. 민족적인 시. 이것도 한 뭐 스무 편, 뭐 네 편, 스물네 편 정도 되는데 이것도 어, 파워포인트를 참고하십시오. 어, 그리고 세 번째는 회개의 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죄에 대한 고백을 이루는 이 시들은 죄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보고 그 악의 길에서 돌아서는 슬픔과 소망이 엇갈리는 그런 내용들인데 이것도 한 일곱 편 정도가 있습니다. 회개의 시 잘 또 찾아보시고요. 네 번째는 저주의 시가 있습니다. 저주의 시는 악한 사람들을 멸망시켜 달라고 하거나 그들에게 이제 막 이 재앙을 내려달라 막 이런 저주와 같은 그런 그런 기도죠. 비록 저주와 관, 저주에 관한 언급이 여러 편에 나와 있지만 사실 가장 처절한 그 이 시편, 그런 주제의 시편은 삼십오 편, 육십구 편, 백구 편, 백삼십칠 편 이 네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들 중에 백삼십칠 편을 제외한 나머지 세 편의 시가 전부 다윗이 적은 거. 다윗이 이제 그렇게 많은 저주의 시를 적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메시아에 관한 시입니다. 시편에도 예언에 해당될 만한 그런 시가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메시아에 관한 시들은 미래에 이 땅에 강림하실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이제 바라보게 하는 그런 시들이라는 거예요. 이, 그, 이 시는 크게 이제 세 개로 구분이 되는데, 첫째가 이제 왕이신 메시아로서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는 것 같은 그런 시. 그 두 번째는 고통당하는 메시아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상상하게 하는 그런 시. 세 번째는 메시아에 대한 그 외 전반적인 예언들이 포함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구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찬양의 시로 분류를 하는데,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말로써 시작되는 시편들로서, 뭐 시편에 보면 이제 그런 책들이 이제 백 편을 넘어갈 때, 백 장 이후로 갈 때 많아지죠. 이 시들은 감사의 시나 애원, 간구나 뭐 애가와는 달리 오직 여호와를 찬양하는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시들을 이제 찬양의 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는 개인적이거나 민족적인 슬픔을 노래한 시들이 있습니다. 이 시들은 뭐 다윗이 압살롬 아들의 피해, 아들을 피해서 이제 달아날 때 지은 뭐 슬픔의 시와 같이 개인적인 차원이나 민족적인 차원에서 당하는 이 고난이나 고통, 슬픔들을 이제 노래한 시, 이렇게 분류해 볼 수 있어요. 이것도 한 삼십팔 편 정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예배 의식용 시편이 있는데, 예배 의식용 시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그 첫째는 어, 종교적인 감사 행사에 사용되는 감사의 시로서 대부분 이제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라 이런 말로 시작되는 그런 시고요. 둘째는 할렐시라고 그래서 이건 이제 백십삼 편에서 백십팔 편에 해당되는데, 이 시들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그러니까 유월절, 장막절, 오순절 이럴 때 이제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세 번째는 성전에 가는 노래. 이뭐 이미 벌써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유대인들이 범국가적인 명절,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하신 그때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그 과정을 노래했던 그런 순례의 시, 이렇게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시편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해서 이제 잘 참고해 보면 여러분이 이제 시편을 읽어갈 때 더 풍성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들을 분명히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시편 일, 이 편은 이제 시편 전체의 서론과 관련된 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전체 시편의 서론에서 던지는 화두가 뭐냐면 여호와의 율법으로 말미암아라는 이 율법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 갈라지는 이 두 가지 얘기에 대한 이거가 이제 처음 던져지는 시편의 서두입니다. 의인의 길, 악인의 길. 그러니까 그 기준이 뭐라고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늘 마음에 품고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 여호와의 율법을 무시하고 자기 생각과 느낌대로 살아가느냐. 근데 이 기준에 따라서 의인의 길, 복된 길, 악인의 길, 망하는 길이 결정된다. 이런 얘기를 이제 서두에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시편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시편, 그 내용에 해당되는 시편 일 편만 잠깐 보면 뭐라고 말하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하면서 이제 뭘 하느냐? 뭐 여호와의 율법을 꾸역꾸역 읽어간다. 그게 아니고 즐거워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 있는 존재다. 이렇게 전제를 깔죠. 그러니까 율법을 기뻐하는 자가 의인이에요. 그 하나님 나라 백성이에요. 그래서 진짜 복 있는 사람은 이 시내산 약속의 말씀, 율법을 바르게 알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이 말씀의 의도를 알기 위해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모르게 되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의인의 모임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종교적 악인으로 빠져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은 이렇게 시작을 말씀이라고 하는 이 기준의 중요성을 언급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시가서의 주제가 바로 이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서의 경험과 깨달음에 대한 것이라고 한 것처럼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따라 사는 길에서 터져나오는 체험의 소리, 이게 바로 뭐예요? 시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은 삶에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때 읽으면 더더욱 시편의 저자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심정을 공감하게 되죠. 동감하게 되죠. 더더욱 바른 깨달음이 오고 또 나 나름대로의 시편이 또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살면서 막 그렇게 읽고 뭐 하나님 이용해 먹으려고 읽고 그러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만날 수 없어요. 자기 혼자 착각하고 완전히 금송아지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자기 연민에 빠지고 자기 어떤 그 이 그 자기 애에 빠지고 이럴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최종적인 결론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시편을 보다 잘 이해하려면요, 무엇보다 이미 몇 번을 얘기를 했지만 성경의 역사서를 자주 읽고 많이 읽어서 그 흐름을 잘 알아야 돼요. 시편이라는 게 뭐예요? 역사 속에서의 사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사를 모르고 사건도 모르고 어떤 사연인지도 모르면 왜 이런 시가 나왔는지를 몰라요. 그럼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거죠.
여러분, 일반적으로 시를 이해하려고 해도 우리는 그 시인이 그 시를 적을 때 어떤 환경이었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고 어떤 일들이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건이 그의 생각과 감정에 영향을 주었느냐라는 걸 알아야 그나마 그 시대에 대해서 더 이해할 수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떤 시편의 표제를 보면 우리가 얼른 봐도 이 시는 이러이런 사건 때문에 나올 것이다 라고 추측되는 게 있지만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약 성경, 율법서와 역사서를 여러 차례 좀 읽어보면 아, 이런 시는 이런 이런 배경 속에 나올 수 있었겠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좀 더 바르게 유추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배경과 상황들을 이해하면 그럼 이제 그 시편의 진정한 그 의도, 그 뜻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니까 시를 분석하고 해석하려고 하기보다 그 배경과 상황들을 파악하면 훨씬 더 그 저자가 전하고자 하는 뜻을 바르게 알고 느끼게 될 겁니다. 다른 성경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다른 성경도 전체를 알아야 각 성경의 부분들이 바르게 보이는 법이죠. 특별히 선지서의 경우 그 역사적 배경들을 바르게 알아야 선지자들이 외치는, 이 선지자들을 통해 외치는 하나님의 심정을 우리가 바르게 만날 수 있는 것과 똑같아요. 그러니까 시편을 이렇게 이해하면 여러분 스스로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읽으면서 깊은 하나님의 그 의도, 마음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읽으십시오. 수시로 읽으십시오. 강단과 이렇게 해서 함께 이 역사를 따라 가지 않으면 다른 교회에서 쪽설교를 듣는 것보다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꾸준히 역사의 흐름을 따라 살펴가면서 이 흐름을 따라 성경을 이해할 수 있길 바라요. 꾸준히 성경과 역사를 따라 말씀을 살펴가면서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성경, 각 구절을 통해 역사의 흐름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의도를 만나는 성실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 나의 삶이 시편 일 편의 이 서두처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 천국 백성의 가치 기준을 그렇게 따라 살고자 하고 즐거워하고 있는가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생각하고 내가 오늘 말하고 내가 오늘 결정하고 내가 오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따라가는 것인가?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나오는 생각과 말과 행동은 우리가 이미 숙달해온 삶의 가치관을 따라 나오는 거지요. 사람에게 가치라는 것은 금방 심어지질 않아요. 오랜 시간 살아가면서 자기도 모르게 어떤 삶의 가치관들이 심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른 가치관을 가진 공동체와 함께 거하는 게 중요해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대부분 시간을 보내며 살아가는 곳에 그 공동체의 가치와 문화를 습득해요. 그 가정의 문화와 가정의 그 모든 걸 다 배워가죠. 그래서 맹자의 어머니 같은 경우는 세 번이나 이사를 가면서 맹자를 교육하려고 했었잖아요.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게 볼 때 우리가 믿음의 가정을 꾸리고 그 믿음의 가정에서 우리 아이들이 충분히 성경적 가치를 따라 살아가게 하는 것, 이건 너무도 중요한 부모의 사명이고 소중한 삶의 기초가 됩니다. 성경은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이 성경의 가치, 시내산 언약을 외우게 하고 가르치도록 부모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그렇게 성경의 문화, 교회 문화에서 자라가면서 성경의 가치로 바르게 교육돼도 세상으로 나가면 너무도 자기 만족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문화에 흔들리기 쉬워요. 그런데 어려서부터 바르게 그런 성경적 환경을 만들지 못하면 성경의 가치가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면 욕심과 느낌을 따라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에 금세 더 쉽게 물들게 되죠. 시편의 저자들이 했던 고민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길에서 만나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자기의 생각과 느낌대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심한 저항을 만나 거친 폭풍을 만나는 것과 마련 같은 거죠. 그래서 시편의 저자들이 고민했고 그런 인고의 시간들이 흘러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래서 마치 인생의 유언처럼 너무도 소중한 참된 진리의 길이 어떤 것인가를 토해내서 기록한 것이 시편입니다. 오늘날도 뭐 하다못해 유행가들도 보면 그런 그 삶의 고통 속에 나오는 그 곡들이 얼마나 사람들의 심금을 울립니까? 같은 거예요. 이제 우리는 시편을 읽어가는 정도가 아니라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시편을 적어가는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의 역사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이 나지만 이십구 장부터 시작되는 그 역사를 우리가 지금 스스로 써 나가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는 지금도 계속되는 사도행전을 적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그런 시편을 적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는 삶 되기 원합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삶의 기준을 무시하고 소홀히 여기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면서 그동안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한다고 말로만 떠들어왔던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이 천국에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이 주신 그 시내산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인 걸 잊지 말고 무엇보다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 바르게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배우고 깨닫는 것에만 만족함으로 늘 새로운 지식적 자극만을 찾아 목말라는 인생이 아니라 성경과 역사 속으로 직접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구원의 샘에서 진정 생명과 축복의 물을 길어 올리는 그런 기쁨을 누리며 또한 다른 이들에게 이 기쁨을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넘쳐나는 기쁨을 주신 하나님, 넘쳐나는 기쁨으로 흐르게 하시고 흐르는 그 샘물들이 정말 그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닿을 때 생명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하나님 것을 믿지, 잊지 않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 넘치는 생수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